2016년 10월 넷째 주 베델 한인교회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들은 예배 후 새가족 환영실에서 인사를 나누고 가시길 바라며 특별히 새가족을 위한 4주 과정의 새가족 반을 운영하고 있으니 꼭 새가족 반을 마치시고 정식 교인이 되셔서 교회의 많은 사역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뉴잉글랜드의 단풍이 물들어가는 이 아름다운 노스필드, D.L. 무디가 태어나고 D.L. 무디의 무덤이 있는 이곳에서 문안 인사드립니다. 역시 영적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각성하고 부흥해야 할 때라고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 옛날 영적 거인이었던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 또 D.L. 무디 복음 전도자와 같은 이런 분들의 흔적들을 다녀보면서 우리가 더욱더 기도해야 되겠구나. 하나님의 부흥이 가장 절실한 시기에 우리가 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선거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오후에 다민족 기도회, 우리 온 성도들이 총동원돼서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때라고 믿습니다. 저는 이제 남아공으로 향해서 나갑니다. 이 비전 트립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걸음들을 인도해 주실지, 우리 교회의 꿈과 비전을 어떻게 우리 앞에 펼쳐 보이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갑니다. 계속 기도해 주시고 다녀와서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주일인 30일에 각 예배 시간에 성찬식이 있습니다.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학교 교사 세미나가 오늘 오후 1시 30분부터 3시까지 비전 채플에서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말씀으로 훈련하는 일에 관심이 있으신 모든 분들을 초대합니다. 멕시코 일일 선교가 11월 5일 토요일에 있으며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특별히 내과, 치과, 약사, 한의사 분들이 필요하오니 많은 신청 바랍니다. 다민족 연합 기도대회가 오늘 주일 오후 5시부터 애나하임 컨벤션 센터에서 있습니다. 교회 차량이 오후 4시 10분에 출발하며 가능한 카풀을 이용해 참석하셔서 미국의 부흥과 회복을 위해 기도하는 이 시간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 부탁드립니다. 남아공 비전 트립이 29일 토요일까지 있으며 캄보디아 단기 선교가 23일 주일부터 31일 월요일까지 있습니다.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